오빠 오리지널이다?
네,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오리지널 먹을 것 같아. 진짜 맛있다는데.
안 돼.
뭐가 안 돼?
이어서 왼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산이 있네. 진짜.
300m 앞 미시령 방면 2시 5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0시 방향입니다.
3대 먹대.
뭐 짧아? 추워서 이렇게 움츠러든 건가?
진짜. 갈매기가 이렇게 우는구나.
여기 두꺼워.
이제 노랑노랑할 때 그때 찍으면 더 예뻐. 옛날 거 아니야.
진짜 새우 맛 나.
와, 맛있다.
음.
엄청 부드럽고 고소하네.
부드럽네.
서울에 이자카야도 있잖아요, 그게.
네.
근데 거기는 이제 건새우야.
아.
여기는 냉동이긴 해도 생새우.
응.
와.
그래서 더 부드러워.
진짜 맛있다.
맛있다.
좀 드시고 기다리라고 좀 드리는 편이야.
엄청난데 진짜. 먹어볼게. 먹어 먹어. 와, 맛있겠다 진짜.
한 입에 가능?
엄청 고소해.
진짜 맛있다.
와.
약간 무서워.
여기가 진짜 심하다.
간다, 간다.
아이스크림? 추러스 하나 먹을까?
좋아.
7,500원인데?
먹자. 아추.
아, 추러스 딥.
그냥 추러스 딥을 먹자.
근데 우리 이거 먹고 밥 먹을 수 있나?
밥 먹지. 매운 먹나? 우와.
와.
아, 뜨거워. 진짜 바삭바삭하다.
와.
코도 그렇게 달라.
딱 좋아.
응.
이런 느낌을 원했잖아.
응, 응. 백코리안 가든 파크하기엔 좀 발이 느릴 것 같아.
캐보 있다.
나 알지?
<laughs> 일자?
이거 막 하지 말라고 하는 애들도 있어.
어, 너무 각박하다.
예민하게.
우와.
어, 너무 치기가 어려운데?
봐줄게, 봐줄게. 봐줄게, 봐줄게.
아! 안 돼!
내가 한 번 더 할 거지?
어.
와. 맛있겠다.
응.
한국에서 저서산 가리비.
공용 취사시설도 있다.
아, 여기서 그러면은,
여기에 전자레인지 같은 거 있겠네.
아,
냉장고도 있고.
그러네. 여기서 라면 끓여 먹어도 되는 거네.
응, 라면 끓여 먹어도 되겠다.
좀 먹어줘. 너무 내가 밸런스 딱 이거.
힘을 딱 줬어?
그럼 절대 안 넘어지지.
아,
무슨 이동이 맞나? 여기 벌써 다 말랐어. 아, 안 젖었지?
어, 들어갔어.
300m 앞.
완성. 우와.
<laughs> 숟가락도 안 넣고. 바로 사진부터 찍어요?
3이 나오네. 신기하다. 국수 궁금했거든?
와, 뽀얘.
꼭 한번 먹어보고. 그다음에 소금 후추 하자.
하나, 둘, 셋.
어.
아, 좋다.
국물 맛있다. 아. 어?
이 정도?
응, 그 정도 될 것 같아. 약간.
되게 이런 것도 있어.
뭐 뽑을 거야?
뭐 뽑을까? 좋아 보이는 거 있어? 요거.
여러분.
이런 거?
어디?
어제 과자를 고란다.
오.
아.
음. 음.
음. 에? 뭐야?
Close.
왜? 배도 아껴놨는데. 억울하다.
아, 예쁘다.
저기요, 침범하지 마세요.
예. 어, 진짜 너무 예쁘다, 근데 진짜로. 귀엽다.
응.